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구는 오늘 또 대프리카입니다. 덥습니다. 이 더운 가운데서도 또 뜨거운 사건이 하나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사람이 사람다운 것은 사람다운 행동을 하기 때문이고, 그런데 사람이 사람답지 못하면 사람 취급 못 받는 것이죠. 사회에 그 각 구성원들 사이에 갈등이 없을 수가 없죠. 사람이 사는 세상인데 그 갈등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느냐 하는 과정을 지켜보면 그 사회의 성숙도를 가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문제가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. 대구 시내의 모 지역주택조합이 시공사가 처음에 계약했던 공사대금으로는 공사금으로는 다 완공을 할 수가 없다. 돈을 좀 더 달라 이렇게 했습니다. 해서 추가 공사비로 약 1억 5천만 원을 조합원 1인당 5천만 원 주고 예치비를 3천만 원을 더 지급하는 걸 총회를 개최했습니다. 근데 이 총회가 조합원들 다수가 이 문제가 많다. 주택법이 규정하는 총회의 직접 참석 요건이나 의결 정족수에 미달됐기 때문에 이것은 총회의 무효다. 조합원들이 아파트 하나 새로 내 집 마련하는데 아무리 예상을 못하더라 하더라도 약 1억 8천만 원이라는 돈을 더 증액해야 될 정도로 처음부터 공사대금에 대한 예상이 잘못되었느냐라는 것은 등등으로 총회 무효 결의 확인 소송을 이제 소송을 제기하려고 하는데, 뭐 제기 지금쯤은 접수됐다고 추정이 되는데요. 자, 문제는 이 그 문제가 되는 총회 결의를 바탕으로 조합에서 조합원들에게 변경 계약서를 작성을 이제 요청을 하고 있어요. 이거는 변경 계약서는 두 번째 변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하는데 문제가 뭐냐 하면 그 변경 계약서를 보면 예치금하고 뭐 추가 공사금 1억 6천, 5천만 원 정도를 더 납부하는 그런 계약서인데 수긍하지 못하는 조합원들이 반대를 하는 거예요. 못 주겠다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입주가 다 돼가면서 이제 대출도 받아야 되는데 이 대출 금융기관에서도 내가 어느 금융기관인지 아는데 내가 참 호통을 치고 싶은데 마음을 자제를 합니다. 그 대출 금융기관의 직원들이 예컨대 과거에 한 5억 정도 되는 그 분양계약서를 7억으로 변경해 오세요. 그렇게 해오지 않으면 대출 안 줍니다. 이러는 거예요. 와, 나 참 미치고 환장하네. 은행 직원이 조합원들에게 계약서를 변경하라고 강요하는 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계약서를 변경해 오지 않으면 대출을 안 해주겠다. 그러면 무주택 서민들이 5년 6년 동안 내 집 마련하려고 기다렸는데 그 물구포에 죽으라는 얘기예요. 아, 이 금융기관의 부당한 행태에 대해서는 정말로 용납이 안 됩니다. 내 말미에 금감원장한테 호소문 하나 쓰겠습니다.
근데 이 변경계약서에는 또 뭐가 맹점으로 남아있냐면 총회에서 결의도 거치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 넣어놓은 게 있어요. 뭐냐? 조합원들이 조합에서 시공사에 지급하지 못하는 공사대금에 대해서 연대보증을 쓴다 이래 된 조항이 나와 있어요. 그 연대보증 잘 아시잖아요. 그 공사대금을 지금 어떤 분은 뭐 500억을 못 줬니 부족하니 뭐 700억이 부족하니 또 어쩜 조합원들은 조합장 바꿔가지고 알뜰하게 살면 뭐 공사대금 정도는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해보자 라고 이렇게 하는 와중에 어쨌든 공사대금이 100억이라도 돼보세요. 그걸 연대보증을 하면 조합원들이 한 5억짜리 7억짜리 아파트 하나 그게 거의 전재산인 분들이 100억에 빚을 지는 거예요. 시공사에서 누구한테 추심할지 모르잖아요. 그럼 돈 어디 재산 좀 빼돌려 놔야 되겠네요. 재산 빼돌리면 그 강제집행 면탈죄가 되죠. 이러지도 못하고 꼴까닥 오동나무에 딱 걸리는 이런 연대보증 이게 서명하라는 거예요. 와, 이거를 조합에서 추진하고 있다 하네. 서민들이 참 피가 거꾸로 돌겠다 그죠. 그리고 여기에 민주당 대구시당의 관련자가 지금 중재를 해보겠다, 합의안을 작성해보겠다 라고 나섰어요. 나섰는데 또 이게 뭐가 문제냐면 전자투표를 합의안을 바탕으로 전자투표를 하는데요. 이 지금 코로나처럼 이제 감염병이 이제 돌고 있기 때문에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진 상황이 아니잖아요. 이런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 총회를 개최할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이거를 총회라고 말할 수도 없는데 현재 조합원들의 투표율이 뭐 과반수 이르지 못하고 저조하니까 종래에 예상했던 것보다 시간을 또 연장한다네요. 그렇죠. 그런데다가 이 전자투표가 뭐가 문제가 있느냐 하면은 이 그 합의안에 대한 전자투표가 뭐가 문제가 있느냐 하면 원래는 변경계약서를 줬다 써준다 쓰면은 그 계약서에 의하면은 조합원이 그 예치금 3천만 원을 조합에다가 분양대금의 일부로서 주도록 되어 있어요. 분양계약서에는. 그런데 이 합의안에는 그 중에 2천만 원을 시공사가 조합원들에게 징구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. 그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나는 A라는 사람한테 돈을 줄 게 있는데 B가 나한테 직접 돈을 달라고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합의조항을 넣어놓고는 조합원들 여러분 동의하십시오. 전자투표에 참가하십시오. 아, 좀 참여율이 저조하네요. 또 몇 시간 또 연장하겠습니다. 이러는 거예요. 이게 우리 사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정상적인 상황입니까? 참 큰일 났습니다. 내가 갑한테 돈을 줄 게 있는데 병한테 주라고 민주당 관계자가 여기를 개입을 해가지고 합의안을 전자투표에 붙이게 하고, 야, 더 이상 하지 않으면 날 동의하지 않겠다 이러는데 마지막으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 조합의 부당한 행위에 대해서는 조합원들이 스스로 일어나서 스스로 해결해야 되겠죠. 그건 해결해야 됩니다. 그런데 금융감독원에게 내가 한마디 하겠습니다. 금융기관 직원이 4인 사이에 일어나는, 예컨대 조합과 조합원 사이에 일어나는 계약서에 관해서 이 계약을 변경해오라. 당신이 시공사의 공사대금을 보증을 서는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오라. 그렇지 않으면 나는 당신에게 대출을 못 해주겠어요. 라고 하는 그 금융기관이 어딘지 조사해 보세요. 그 금융기관의 실태를 조사를 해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난지 알아보세요. 이거는 분명히 사기입니다. 왜냐하면 그 변경계약서를 먼저 쓴 사람들이 조합원님이 어제 쓰러 가면 그 뒤에 연대보증한다는 걸 자세히 설명하지 아니하고, 즉 고지하지 아니하고, 계약의 변경에 대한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고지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고, 아, 조합원님, 고객님 여기는 볼 필요 없고 그냥 앞에 그 사인만 하시고 갑니다. 예예. 이렇게 못 모르고 할머니 할아버지들 도장 다 찍고 가버린 거예요. 금융감독원에서 시중은행이 어딘지 잘 살펴보시고, 자, 대통령실에 뭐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 대통령께서 민주당에 대해서 어느 정도 행위에 개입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민주당 대구시당에서 이러한 불합리한 것을 서민 대중들에게 간접적으로 또는 뒤에서 도와주는 듯한 행위를 보여주는데, 이게 대구시당 관계자가 누군지 당무감사를 좀 해보세요. 나라를 똑바로 경영을 해야 국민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. 지역주택조합원은 특히 그 가입 조건이 몇 년 동안 무주택 서민으로 살고 있어야 된다는 게 요건이거든요. 아파트 한 채가 전재산인데 그 사람들 50% 이상은 다 대출받아가 사는 거예요. 이런 무주택 서민들에게 눈물을 흘리게 해서야 되겠습니까?